포인트 갖고 계신 거 절대 잊지 마세요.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기본적으로 패널의 전압은 좀 높다. 전혀 이질감 없고 너무 예쁘게 진짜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이렇게까지 충전율 나오는 거는 처음 봤어요. 아이캠퍼 포인트 잘 활용하셔서 48만원 조금 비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 정도 브라켓에 용량이 이 정도 나온다면 결코 아깝지 않은 비용인 것 같습니다. 구매하시고 장착하실 분들 문의사항은 못못사최씨 김포 픽업매니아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못못사 최씨입니다. 오늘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모델에 이렇게 전용 태양광 패널을 두 개 얹혔습니다. 이거 장착 과정 <laughs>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 매뉴얼만 보셔도 크게 어렵지 않은 조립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 순정 아이캠퍼에서 나오는 건데요. 패널 하나에 이 브라켓까지 해서 48만원. 아이캠퍼 제품을 구매하시면 포인트가 있으실 거예요. 그 아이캠퍼 몰에서 이용하시면 큰 돈 들이지 않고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포인트가 남아있다면 요거 구매하셔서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못못사 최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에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올라가는데요. 저희가 그냥 브라켓을 만들어서 하는 거랑 다르게 이렇게 예쁘죠? 완전 순정 형태로 이 flexible 패널을 완전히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브라켓이 세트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완전 일체형으로 보이죠? 이렇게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이렇게 하면 총 패널이 두 개 올라가는데요. 성능 테스트는 못 해봤지만 이제 제품 사양이나 말씀 들은 걸로, 그리고 제가 전압 테스트를 했을 때 일반적인 유리 패널보다 전압이 높아요. 지금 여기 빛 살짝 들어오는 거, 그리고 위에 등, 지금 이 상태에서도 전압이 20V가 넘게 나옵니다. 전압이 좀 높아요. 효율이 그만큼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이 140W짜리인데 과연 충전이 얼마나 될지는 좀 궁금합니다. 근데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이 패널은 있는데 충전기가 세트 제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패널을 몇 장 올리느냐에 따라서 MPPT 충전 컨트롤러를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위에 보시면 하나 왠지 세 개가 들어갈 것 같죠. 근데 하지만 이 중간에 이 부분 때문에 이 관절 부분이 있어서 세 개까지 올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단 김포 픽업매니아 오셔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연구는 해봐 드릴게요. 충분히 이 레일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 형태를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이쪽에 이제 디귿자나 니은자 브라켓을 만들어서 패널을 더 올려드리는 거는 사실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패널의 장점은 예쁘다, 순정형이다, 일체형이다, 그리고 효율이 좋다는 얘기도 있고, 아이캠퍼 텐트를 구매하신 분들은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구매하시고 포인트 갖고 계신 거 절대 잊지 마세요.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렇게 합리적 소비를 하실 수 있어요. 잠자고 있던 나의 포인트를 살려서 태양광 패널 올리시면 캠핑 생활 하시는데 훨씬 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빛이 거의 없죠? 요만큼 빛 들어왔어요. 전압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22V 나옵니다. 전압 대역이 좀 높아요. 이 제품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거랑 효율이랑 연관성이 꼭 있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패널의 전압은 좀 높다. Flexible하고 약간 천막 재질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일반 flexible보다는 좀 천막 재질 같은 느낌이랄까? 이런 느낌이고요. 요 사이즈에 140W면 조금 낮게 보일 수 있는데, 뭐 아이캠퍼에서 나름대로 효율이 좋다라고 오래전에 선정을 했던 거고요. 저희 집시맨 캠핑카 공장에도 제품이 나오기 전에 이사님이랑 오셔서 한번 검토를 함께 하면서 전압 측정도 해봤었던 모델입니다. 자, 아이캠퍼 구매하시고 숨은 포인트를 사용하시라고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고요. 이 제품 올리고 파워뱅크에 MPPT 충전기 컨트롤러까지 연결을 해서 실제 햇빛 좋을 때 충전량이 얼마 나오는지 출고 전에 가능하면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에 태양광 패널 두 개를 장착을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충전량이 얼만큼 나올런지 효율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으로 나온 브라켓이라서 그냥 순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혀 이질감 없고 너무 예쁘게 진짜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140W 두 장이 올라갔고요. 패널의 전압이 조금 높기 때문에 배선은 직렬로 안하고 병렬로 했습니다. 병렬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아이볼트를 타고 실내 공간으로 깔끔하게 집어 넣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또 실리콘 마감까지 깨끗이 했고요. 자, 충전량은, 야, 이게 충전량이 진짜 잘 나옵니다. 지금 200W가 다 나와요. 패널이 지금 140W 두 장, 280W인데요. 충전이 진짜 200W가 나옵니다. 저거 두 장으로 이 정도 나온다면 와, 15A가 다 나오니까, 제가 여태까지 본 공시되어 있는 내가 패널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뭐 200W짜리다 300W짜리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중에 이렇게까지 충전율 나오는 거는 처음 봤어요. 지금 이게 280W 패널이 올라갔다 보면 되는데 200W가 나옵니다. 와, 15A가 충전이 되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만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면 정말 전기에서 자유로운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캠퍼 구매하실 때 분명히 포인트가 있으실 겁니다. 제품을 어떤 걸 구매할지 모르시고 아니면 포인트가 있는지도 모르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포인트 태양광 패널에 투자하신다면 편리한 캠핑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작업 궁금하시면 상세보기에 못못사최씨 김포 픽업매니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태양광 작업 굉장히 뿌듯합니다. 용량 잘 나오니까 good! 즐거운 캠핑 되세요. 아이캠퍼 포인트 잘 활용하셔서 48만원 조금 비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 정도 브라켓에 용량이 이 정도 나온다면 결코 아깝지 않은 비용인 것 같습니다. 구매하시고 장착하실 분들 문의사항은 못못사최씨 김포 픽업매니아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